아, 지난 주일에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을 했고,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출애굽한 일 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광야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듣지 못한 이제 출애굽 제이 세대를 위해서 다시 한번 출애굽 일 세대와 맺었던 시내산 언약의 말씀을 들려주었고, 이제 그것을 기록한 것이 이제 신명기이고, 그래서 신명기는 두 번째 율법 혹은 뭐 두 번째 명령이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광야에서 죽었던 것처럼 이제 출애굽 일 세대였던 모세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로 요단강 건너기 직전, 우리가 장례 때 부르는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하는데, 어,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요단강 건너기 직전에, 어, 거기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의 죽음으로 신명기 삼십사 장은 이제 끝이 나면서 신명기가 거기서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은 요단강만 건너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제 새로운 땅, 가나안 땅에 어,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새로운 역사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새로운 세대에 걸맞게 새로운 지도자의 여호수아가 이제 세워지게 되고, 여호수아와 함께 새로운 땅으로 들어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 여호수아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마지막 장과 여호수아 일 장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연결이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여호수아를 부르셨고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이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사실 여호수아에서 입장에서 보면 이 지도자의 자리가 결코 쉬운 자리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났던 그런 사람이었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돼서 애굽에서 바로왕 앞에 열 가지 이적을 일으키며 홍해를 가르고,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두로의 두 왕을 물리쳐가면서 이스라엘의 광야를 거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고 반석에서 샘물을 터뜨리며 그렇게 놀랍도록 기적을 만들어가던 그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으니, 사실 그 입장에서 그 뒤를 이어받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항상 어느 자리든 앞사람이 너무 위대하고 너무 잘해버리면 사실은 그 사람이 그만큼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전 사람보다 더 큰 일을 해내거나 절 더 잘해내지 못하면 그저 본재민 셈이고, 조금만 잘못해도 금방 전 사람과 비교가 돼서 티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전 사람이 너무 엉망이었다가 물러난 자리는 사실 대충 해도 빛이 납니다. 워낙 전 사람이 못했으니까 내가 조금만 해도 티가 나는 것이 그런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렇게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 모세를 뒤어 이어간다는 것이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부담이 되고 두렵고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고 나서 바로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짧게 읽어드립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가 육 절에 나오긴 합니다만 그 칠 절, 팔 절, 구 절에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들겠다, 강하고 담대하라는 얘기를 반복합니다. 그만큼 여호수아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가득했다는 것을 반증해 주게 됩니다. 그러나 이처럼 여호수아는 당면한 현실이 너무 두렵고 떨리는 상황이었지만 포기하거나 멈추지 않았고 그 환경을 이겨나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 또한 당면한 문제를 딛고 일어서야 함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골짜기를 우리 혼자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환경을 넘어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상을 이 땅에 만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속해 있는 여호수아는 히브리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한 다음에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흔히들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사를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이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정복해가는 역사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것은 침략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은 비어있는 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다른 민족이 살고 있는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잘못 해석하게 되면 하나님이 특정한 민족을 선택해서 다른 민족을 죽여서라도 땅을 차지하라고 해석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불공평하시고 잔인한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이런 해석은 유럽의 강대국과 미국의 강자들이 자기의 정당화를 뒷받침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기독교 강대국이 이방 약속을 침공할 때마다 이런 해석과 논리로 그 침략을 정당화해 준 것이 서양 기독교 역사의 한 부분이었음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멀리는 십자군 전쟁에서부터 가까운 역사로는 서양의 여러 나라들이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아프리카와 남미와 아시아를 상대로 해서 한 식민지 전쟁이 그랬고, 그것이 지금 트럼프 이기 정부에서도 사실 그대로 강행되고 있는 것이 미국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트럼프는 자신이 미국의 복음주의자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 미국의 복음주의자들 대부분이 백인 중심이고 노예제도를 찬성했던 사람들이고 인종차별을 하고 사회약자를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 백인 복음주의자들이 그 영향으로 인하여 트럼프 정부가 그대로 지금 미국 사회의 그 정치를 나타내고 있다고 해도 틀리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정복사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복사가 아니라 혁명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이집트 탈출을 그린 출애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는 히브리라고 불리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사백 년 노예로 살다가 이집트의 왕 파라오로부터 벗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이집트의 파라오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집트 최고의 통치자이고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받던 존재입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바로는 사람입니다. 마치 사람이 신이 돼서 사람 위에 군림하고 통치하였는데, 바로 히브리인들은 자신들과 똑같은 사람이 사람 위에 군림할 수 없다는 의식의 깨달음으로 이집트 탈출을 감행한 것이 출애굽기의 내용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에 세우려고 했던 것은 이스라엘입니다. 제가 오늘 유스에게도 성경에 엘자가 들어가는 건 전부 하나님을 뜻한다라고 가르쳐 줬는데, 이스라엘에도 엘자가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뜻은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사람이 사람을 다스리기에 군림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히브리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에 정착시켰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한다고 하면 사람에 의해 지배받고 있던 사람들의 노예 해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나라의 사람의 민족을 우리는 히브리 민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 민족이 지금의 유대인을 가르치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히브리라고 하는 말은 그리 좋은 의미로 애초에 붙여졌던 것이 아니라 경멸하고 비하하는 그런 말로 히브리라는 말이 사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국사를 배울 때 한 번쯤 들어보셨을 얘기인데, 고대 중국 사람들은 한반도와 만주에 살고 있는 우리를 뭐라고 표현했느냐면 동이라고 그랬습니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동쪽에 사는 오랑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서쪽에 사는 오랑캐를 가지고 서융이라고 했고, 남쪽에 사는 오랑캐를 가지고 남만이라고 그랬고, 북쪽 오랑캐를 가지고 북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중국이 가운데 중자를 쓰잖아요. 세계 중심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다 보니 주변에 살고 있는 모든 민족들은 오랑캐로 인식하는 것이 사실이라고 하는 얘기고, 그런데 이것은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별반 다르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 한국도 중국 사람들을 옛날에 뭐라고 불렀죠? 떼놈이라고 했잖아요. 떼놈. 발음 세게 해서 떼놈이고 원래는 되놈입니다. 세, 세게 하니까 떼놈이고, 일본 사람들을 아유, 나는 그 말을 차마 내가 못하겠어서 안 써놨네요. 외놈, 외놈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더 비하하는 말은 이제 그 말. 사실은 다 이게 오랑캐라고 하는 의미로 쓰는 겁니다. 우리 민족만 우월하고 주변에 있는 다른 민족들은 좀 별별 없는 것으로 비하하는 이제 그런 단어들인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시대에도 당시 문명지역이었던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주변의 지역의 사람들이 자신들을 뺀 나머지 사람들을 경명적 의미로 지칭했던 오랑캐와 아주 유사한 명칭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하비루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비루가 하비루가 됐다가 지금의 히브리가 됐다는 설이 우리 구약성서학자들의 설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음만 빼면 히읗, 비읍, 리을이 다 똑같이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이 하비루라고 하는 뜻은 먼지, 잡종, 불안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원전 이천 년경에 안정된 사회에 뿌리내리지 못하고 떠돌던 하층민들, 사회적으로 억눌림을 당하고 있던 계층을 총칭하는 그런 말이 바로 하비루였다라고 하는 얘기고, 이 하비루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히브리어, 히브리 민족, 히브리인, 히브리를 떠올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비루가 히브리로 발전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또 히브리인이 곧 하비루인은 아니지만 하비루인이 불리는 사람들 중에 이 히브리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의 유대인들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출애굽 당시에 이집트에서 벗어날 때 이스라엘 민족만 나온 게 아니라 거기서 같이 농으로, 노예로 있던, 종살이하던 다른 히브리 사람들이 하비루가 이스라엘 민족과 더불어서 애굽을 벗어났다는 기록이 출애굽에 또 쓰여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는 히브리는 강을 건너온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유브라테스 강을 건너서 어디로 가죠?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 갑니다. 그래서 유브라테스 강을 아브라함은 건넜습니다. 그래서 강을 건넌 자라는 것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야곱도 강을 하나 건너죠. 외삼촌 라반의 집에 살다가 다시 자신의 고향 땅 가나안을 향하여 무슨 강을 건너죠? 얍복강을 건너면서 거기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명칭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가 이스라엘로 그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는 어디 강을 건너게 되느냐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야곱이 얍복강을 건너면서 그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게 됐는데, 그런데 야곱이 정착했던 가나안 땅은 사실은 이방 땅이었고 그곳에서 야곱은 나그네로 살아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지금 미국 땅에서 이방인으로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야곱은 가나안 땅에서 그렇게 이방인으로 나그네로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야곱의 가족들은 애굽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 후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다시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과정이 바로 우리가 읽은 본문을 포함한 여호수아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민족만 나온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애굽에서 같이 종살이했던 다른 이방인들, 억압받던 사람들, 또 다른 히브리인들과 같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정착하는 과정에서도 이스라엘 사람들과 그 가나안에서 억압받고 천대받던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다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만들어가는 혁명을 그린 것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억눌림을 받고 있던 약자가 강자를 물리치고 또 하나의 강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를 이루려고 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히브리인들의 가나안 정착은 정복사나 침략사가 아니라 오히려 혁명사라고 이야기해야 옳은 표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여호수아 이 장의 당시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는 가나안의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위하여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들 정탐꾼은 여리고에 들어가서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당시 기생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몸을 팔아 먹고 사는 술집 여자가 기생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사실 기생이라는 말을 헬라어 성경책인 칠십 인 성경책에 보면 헬라어 포르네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단어가 언뜻 연상이 되실 줄 압니다만은 바로 이 포르네가 그 단어의 어원이 됩니다. 지금의 어, 그 음란 매체를 표현하는 그 단어, 그리고 이것이 헬라어에서는 창녀라는 말로도 이 포르네가 사용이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당시의 기생, 이 라합, 사회적으로 정말로 멸시를 당하고 하위 계층에 있었던 히브리 사람입니다. 라합은 가나안 내부에 있었던 히브리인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기생 라합의 집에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받은 두 정탐꾼이 숨어 살면서 여리고를 정탐합니다. 그런데 그 기생 라합에게서 놀라운 말을 듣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라는 것을 전해주게 됩니다. 기생 라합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때문에 심히 두려워하고 간담이 녹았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정탐했던 두 정탐꾼이 여호수아에게 돌아와서 이십사 절에 이런 보고를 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이 두 사람의 고백은 강자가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권력이 있고 재력이 있는 사람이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바로 약자인 하비루, 히브리 노예가 한 말입니다. 그저 노예로 밥만 먹여주고 고맙다고 생각하며 주인에게 충성하고 주인을 섬기는 노예가 한 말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노예는 더 이상 노예로 평생을 마칠 수 없고 나아가 사람이 사람 위에 군림하는 그런 잘못된 세상을 방치할 수 없다고 여겨서 이집트를 탈출하고 하나님의 다스린 나라 이스라엘을 이루겠다라고 합니다. 가장 약한 사람들, 고대 근동에서 무시받고 억압받던 사람들이 강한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고 사람이 다스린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다스린 나라를 세워가는 과정에서 한 놀라운 고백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고 이것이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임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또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밖에 있어서 우리를 좌지우지하며 우리는 그저 쳐다만 보고 예배만 드리고 믿기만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어 나가십니다. 우리 밖에 멀리 높이 계셔서 세상을 이래라 저래라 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멀리 있는 하나님의 손이 아니라 우리 손에 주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른 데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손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바로 우리 손이 그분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을 믿고 행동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바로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끝인 줄 압니다. 그러면 그 기도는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기도했으면 그 기도에 걸맞게 우리의 손과 발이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손과 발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에 우리는 온전히 그 기도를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까 광고 시간에 박계 성도님이 시험에 합격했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보셨던 것처럼 기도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열심히 공부도 했고 노이 떼어놓고 아빠는 노이 보느라 고생하고 암튼 두 부부가 애 많이 썼는데 참 고생스러운 길이었지만 결국 이루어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여호수아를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여호수아와 함께 할 테니 염려하지 말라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직접 가나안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정탐꾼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호수아 육 장에 가면 그 강한 여리고성은 하찮은 히브리인들에 의하여 무너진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멀리 높이 계신 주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자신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살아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세상을 바꿔 가시는 분임을 여러분들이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이하에 우리를 보고 세상의 소금이라고, 우리를 보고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세상의 빛이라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맛을 내는 소금, 세상에 희망을 주는 빛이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역할을 하라고 우리에게 맡기셨고 하나님 이 땅을 우리 손에 붙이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놀랍게도 하찮은 기생 라합을 통하여 하나님은 가나안 혁명을 이루어내십니다. 약하디 약한 여자 라합, 천대받고 멸시받던 여인 라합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루어내십니다. 하나님은 라합 손에 가나안을 붙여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더욱이 놀랍게도 이 라합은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에 당당히 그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족보에 여자 이름이, 게다가 유대인도 아닌 이방 여자가, 그냥 평범한 여자가 아닌 기생 라합의 이름을 예수님의 족보에 떳떳하게 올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찮은 기생, 힘없는 기생, 멸시받는 기생이라도 하나님께서 그녀 라합의 손에 세상을 붙여주셨습니다. 그가 누구이든, 그가 무슨 직업이든, 그 지위가 높든 낮든, 그 소유가 많든 적든 하나님의 세상을 우리 손에 붙여주셨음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우리 이름을 메시아 예수님의 족보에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메시아 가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세상을 우리 손에 붙여주셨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트럼프 이 기 정부가 들어오면서부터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관세를 통해서 미국과 전 세계가 마치 전쟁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손에 이 세상을 붙여주셨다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손에 맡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다스리는 나라로 만들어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보낸 두 명의 정탐꾼은 여호수아에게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보고하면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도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근심, 걱정, 불안을 떨쳐버리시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세상을 우리 손에 붙인 내 하나님의, 내 안에 하나님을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간담을 녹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알고 보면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안 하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 우리의 일하는 손에 희망을 두고 계신 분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예배를 마치고 다시 세상으로 나갑니다. 그냥 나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세상을 주셨음을 기억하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의 간담을 녹일 능력의 손이 우리 손에 있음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연 후 다섯 번째 주일 이 아침에 세상을 여러분의 손에 붙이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여러분이 세상에 억지로 순응하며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세상이 여러분의 손 안에 들어와 있음을 깨닫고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 발길을 옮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